서론. 명상은 도피가 아니라 귀환이다. 우리는 종종 명상을 휴식의 기술로 착각한다. 불안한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한 심리적 약 혹은 번잡한 현실로부터 잠시 도망치는 도피처로. 그러나 그것은 명상의 그림자만 본 것이다. 명상의 본래적 의미는 도피가 아니라 귀환이다. 자기 존재의 중심으로, 그리고 그 중심을 넘어 세계 전체로 돌아가는 운동이다. 평온은 그 귀환의 부산물이지 목적이 아니다. 명상의 진짜 목적은 새로운 창조다. 자신을 새롭게 만들고 세계를 다시 짜는 일이다. 고대의 수련자들은 명상을 단순한 내면의 안정이 아니라 세계의 구조를 바꾸는 우주적 사건으로 이해했다. 티벳의 수도승들이 호흡과 시각화를 통해 윤회의 길을 바꾸려 했던 이유, 한국의 선도 수행자들이 단전호흡으로 정기신을 통일시키려 했던 이유는 그들이 명상을 몸의 해방이 아니라 세계의 재조립으로 보았기 때문이다. 그들에게 몸은 단지 피와 살의 덩어리가 아니었다. 몸은 우주의 축이었고 신과 연결된 에너지의 통로였다. 호흡 하나가 우주의 리듬과 맞닿아 있었고 감정 하나가 천지의 파동과 연동되어 있었다. 그러므로 그들은 몸을 다스린다는 것은 단순한 자기 통제가 아니라 우주의 윤리를 회복하는 일이라 여겼다. 이때 명상은 도망이 아니라 귀환이 된다. 몸으로 땅으로 그리고 세계로 돌아오는 귀환. 의식을 하늘로 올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다시 지구의 심장으로 내려가는 운동. 현대 명상이 이룬 것은 바로 이 귀환의 방향성이다. 무념무상이라는 이름 아래 우리는 세계로부터 벗어나려 한다. 하지만 진짜 무념은 세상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통째로 껴안는 무심이다. 진짜 평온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태가 아니라 모든 것을 창조할 수 있는 내적 힘의 정적이다. 몸을 통한 구원은 단지 개인의 치유가 아니다. 그것은 세계의 재탄생이다. 왜냐하면 나의 몸은 세계와 분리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다. 나의 숨은 공기의 숨이고 나의 심장은 우주의 리듬에 맞추어 뛴다. 그러므로 나의 몸이 변하면 세계의 진동도 바뀐다. 이것이 바로 몸의 구원이 곧 세계의 재창조라는 말의 의미다. 명상은 그렇게 우리를 다시 여기로 데려온다. 산속의 고요가 아니라 인간관계의 혼돈 속으로, 침묵의 동굴이 아니라 소음의 도시 속으로, 그리고 묻는다. 너는 이 세계 속에서 어떻게 깨어 있을 것인가? 명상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그것은 존재가 다시 태어나는 문이며 세계가 새로 쓰이는 서막이다. 그러므로 명상은 결코 도피가 아니다. 그것은 귀환이다. 몸으로 세계로 그리고 창조의 심장으로 돌아가는 귀환이다.